반갑습니다. 시쇼입니다. 이번 12번째 패치 이후로 홀로그램 사이트의 조준경이 커졌습니다. 그로 인해 홀로그램 사이트가 쓰레기가 됐다, 고인이 되었다 이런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홀로그램 사이트 유저였지만 어느덧 red dot sight를 쓰게 되더라고요. 그러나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패치 전 홀로그램 사이트 조준경 크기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현재 홀로그램 사이트에는 한 가지 버그가 존재합니다. 평소에는 조준경에 문제가 없지만 홀로그램이 장착된 상태로 바닥에 떨어진 총을 획득 시 다음과 같이 조준경의 크기가 작아집니다. 이것은 좋은 현상입니다. 그러나 실내에서는 어느 정도 원이 보이지만 실외에 밝은 부분을 비출 경우 조준경이 아예 보이지 않습니다. 심각합니다. 물론 해결 방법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page up, page down 키를 눌러주시면 현재의 홀로그램 조준경 크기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매우 번거로우면서도 긴급한 상황일 경우 제대로 쏴보지도 못하고 죽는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이를 해결할 방법이 있는데요. 정말 간단합니다. 게임 환경 설정에서 게임 플레이 색각 이상 모드를 선택하셔서 녹색맹 혹은 적색맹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UI 관련된 부분을 녹색맹이나 적색맹으로 바꾼다는 뜻인데요. 레드 존 색깔과 팀원색이 노란색으로 바뀌기는 하지만 게임에 큰 지장은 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바꾸어 설정하시면 홀로그램 사이트가 장착된 총을 바닥에서 주워서 먹었을 경우 조준경 크기가 작아지는 버그는 걸려있지만 실내에서든 실외에서든 조준경이 매우 잘 보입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패치 전 홀로그램 사이트 조준경 크기로 사용하실 수 있으며 기존 홀로그램 사이트 유저분들에겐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만세! 지금까지 시쇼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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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